안녕하십니까. 황태순티비의 황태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삼일 금요일 오후입니다. 국민의힘 재선 의원 동향이 심상치 않습니다. 오늘 열여섯 명의 재선 의원이 연기명으로 집단 성명을 발표하여 이준석 대표를 들이받았습니다. 예, 국민의힘은 참고로 백네 명의 의원 중 초선이 오십칠 명, <clears throat> 재선이 이십 명, 삼선이 열다섯 명, 사선이 일곱 명, 오선이 다섯 명입니다. 초선 오십칠 명, <clears throat> 말 그대로 초선 빠지단 지 한 일 년 몇 개월밖에 안 됐기 때문에 사실 천지구분이, 천지구분이 좀 쉽지 않죠. 삼선 되면은 이제 상임위원장 맡겠다고 거드름 피우고 또 보면 이른바 몸조심 입조심합니다. 사선 국회 부의장 도전할 군번이죠. 오선 뭐 당 대표나 뭐 국회의장 도전할 군번입니다. 그러니 어느 당이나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국회 정당에서 재선들이 가장 다이나믹하고 또 목소리를 갖다가 가장 뭐 적극적으로 내기 마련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국민의힘 재선 이십 명 중에서 이번 집단 성명에 참여하자는 네 명의 의원이 있습니다. 김석기 의원, 유성걸 의원, 성일종 의원, 추경호 의원입니다. 근데 이 네 명을 보면 참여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김석기 의원은 조직부총장이고 성일종 의원은 전략기획부총장입니다. 한기호 사무총장 밑에서 이른바 한 사람은 조직, 한 사람은 전략기획을 맡고 있는 핵심 당직자입니다. 즉 이준석 대표, 한기호 사무총장, 그 다음에 김석기, 성일종 부총장, 이 사람이 중앙당의 가장 수뇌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 김석기나 성일종 두, 두 사람 다 재선 의원입니다만은 이번 집단 성명에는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또 추경호 의원, 추경호 의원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우선 보면 추경호 의원은 예전에 국회 들어오기 전에, 국회 들어오기 전에 <clears throat> 뭐 황교안 대표하고 깊은, 황교안 전 대표하고 아마 나름 깊은 인연이 있을 겁니다. 이천 그러니까 십육 년 첫 빠찌 달기 전에 추경호 국무조정실장이었죠. 아마 그때 황교안 대표가 아마 국무총리였던가요? 아마 그럴 겁니다. 그렇기도 하지만 우선 추경호 의원 같은 경우는 현재 원내 수석 부대표입니다. 원내대표는 사선의 김기현 의원이고 추경호 재선 의원이 원내 수석 부대표로서 핵심 당직자입니다. 그러니까 경선, 자칫 잘못하면 당대표와 또는 후보들 간의 그런 알력, 싸움에 끼는 듯한 모습 바람직하지 않겠죠. 추경호 의원 빠졌습니다. 유성걸 의원은 아시다시피 유승민 의원과 경북고등학교 동기동창이고 뭐 지역구 바로 대구 동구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 유성걸 의원은 유승민 전 의원과 뭐 가까운, 아주 가까운 최측근인 뭐 그런 입장이라 보았을 때 이번에 참여하기 힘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열여섯 명 재선 의원들이 집단적으로 지금 이준석 대표에게 일종의 뭐 보기에 따라서는 뭐 도전이라 할 수 있고, 또 보기에 따라서는 경고라 할 수 있고, 어, 보기에 따라서는 뭐 쿠데타의 조짐이라 할 수도 있고, 뭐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 재선 의원들 이야기가 쭉, 어, 그들의 성명 내용을, 집단 성명 내용을 보면은 정말 우리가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는 그런 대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참여한 열여섯 명의 의원은 이렇죠. 강기윤, 곽상도, 김성환, 김정재, 김희국, 박성중, 박완수, <clears throat> 송석준, 윤한홍, 이달곤, 이만희, 이양수, 이철규, 임이자, 정운천, 점정식 의원 등 열여섯 명입니다. <clears throat> 물론 이 중에 보면 윤석열 캠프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꼭 이 사람이 윤석열 캠프에 있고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오늘 오전에도 제가 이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윤석열 전 총장과 지금 이준석 대표 간의 일시 미봉, 봉합으로 휴전 상태에 있었습니다만은 원희룡 전 제주지사 이번에 경선 대선에 나섰죠. 원희룡, 원희룡 전 제주지사 같은 경우는 윤석열 총장 편을 들면서 이준석 대표를 공격하고, 또 유승민, 특히 홍준표 의원 같은 경우는 이번에 윤석열을 맹 공격하면서 이준석 편을 드는, 어떻게 보면 뭐 혹자는 뭐 이건 무슨 계파 싸움이냐는데 계파가 아니라 정확히 얘기하면 앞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노선투쟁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준석 대표는 비록 내 초보 운전이지만, 내 비록 초보 운전에 운전은 미숙하지만은 확실하게 이번에 이 중앙당 중심으로, 당 중심으로 대선 경선을 치르고 대선을 치르고 정권을 되찾아오겠다 하는 것이 지금 이준석 대표의 복안인 것 같습니다. 그 반면 지금 윤석열 지지율이 일 등이죠. 윤석열 전 총장, 윤석열 후보 측에서는 무슨 소리냐. 대선은 일반 국회의원 선거나 나머지 당 대표 뽑는 경선이나 뭐 시도지사 뽑는 이런 것과는 다르다. 후보 중심으로 후보가 마음껏 자기의, 자기를 알릴 수 있고 자기의 정치 철학을 알릴 수 있도록 당의 역할은 최소한에 그쳐야 된다. 즉 후보 중심으로 가야 된다. 즉 후보 중심이냐 당 중심이냐 이 노선 투쟁입니다. 근데 오늘 재선 의원들은 일단은 윤석열, 그러니까 윤석열 뭐 캠프 사람들이 많은 건 사실이지만은 이준석 대표의 잘못된 행태를 갖다 꼭 꼬집음으로써 이 노선 투쟁에 있어서 윤석열에게 큰 힘을 실어준 겁니다. 스무 명 재선 의원 중에 네 명, 부득이 빠질 수밖에 없는 김석기, 유성걸, 성일종, 추경호 빼고 열여섯 명 재선 의원 전원이 참여한 거죠. 에이, 성명서 전문이 이렇습니다. 별로 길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당대표는 정권교체를 위한 공정한 경선관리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 대통령 선거일이 이백팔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는 사월 칠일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에서 나타난 국민의 열망을 받들어 이번 대선에서 문재인 정권의 위선과 내로남불을 반드시 심판하여야 합니다. 육일일 전당대회에서 국민의힘 당원과 국민들이 이준석 대표를 택한 것도, 선택한 것도 정권교체를 위한 변화와 혁신을 주도해달라는 당부였습니다. 대선 후보 경선을 앞둔 지금 우리는 드루킹 여론조작 사건, 백신 수급 부족 사태 등 정부 여당의 실정을 국민께 낱낱이 고하고 우리 대선 주자들의 강점을 부각하기 위해 하나로 뭉쳐 노력하고 힘을 합쳐야 합니다. 이 같은 중차대한 시점에 이준석 대표가 내부를 향해 쏟아낸 말과 글에 대하여 깊은 우려를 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권 교체를 목표로 하는 제일 야당의 대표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불어넣으면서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불어넣으면서 그러나 이준석 대표 지난번 안동에서 일요일이죠. 안동에서 무슨 얘기했습니까? 커다란 변화가 없으면 내년 대선 무조건 진다. 오 퍼센트 포인트 차로 진다. 라고 그야말로 정권 교체를 갖다 향한 유권자와 국민의 마음에 찬물을 끼얹었죠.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정권 교체를 목표로 하는 제일 야당의 대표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불어넣으면서 우리 당 대선 주자들의 강점을 국민께 알리는 멋진 무대를 연출해 주어야 합니다. 즉 무대 감독이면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 대표는 육 일일 전당대회에서 이 대표를 선택한 당원과 국민의 뜻을 깊이 헤아려 정권 교체를 위한 단합, 외연 확장을 위해 노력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를 위해선 대선 주자 측 모두가 공감하는 중립적이고 공정한 경선관리에 만전을 기하여야 합니다. 이 대목이 참 중요합니다. 어, 제, 제가 계속 얘기했던 건데 같은 이야기더라고요. 뭐 이거 갖다 아마 정점식, 정점식 의원 같은 경우는 아시겠습니다만 황교안 전 대표의 최측근이죠. <clears throat> 정점, 검사 출신이죠. 정점식 의원이 어, 아마 이 주도했던 것 같은데, 경선준비위원회는 대선 경선 준비를 위한 임시기구, 임시기구인 만큼, 임시기구입니다. 당원 당규에 있지 않습니다. 당원 당규에 있지 않고 다만 뭐 기타 사항으로 최고위에서 의결한 것뿐입니다. 그러니까 경선준비위원회는 대선 경선 준비를 위한 임시기구인 만큼 대선 주자 토론 등 대선 관리는 곧 출범할 선거관리위원회에 일임해야 합니다. 즉 팔월 이십삼일 다음 다음 주 월요일 날 선거관리위원회는 출범하게 되어 있습니다. 당 선거관리위원회는 후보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여 공정한 경선 룰과 절차를 마련함으로써 더불어민주당과는 완전히 다른 아름다운 경선, 희망을 주는 경선을 진행해야 합니다. 대선 후보들 측에서도 감정 섞인 즉각적인 대응보다는 합리적인 언행으로 경선의 활기를 불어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우리 국민의힘 재선 의원들은 국민 여러분들께 정권교체에 대한 희망을 안겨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여 당의 화합과 통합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삼일 오늘 국민의힘 재선의원 해서 강기윤 의원부터 정점식 의원까지 열여섯 명이 집단으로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저는 재선 의원들의 이 같은 집단 성명, 보기에 따라서는 집단 반발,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이준석 대표와 지금 서병수, 서병수 경준위원장, 오세훈 의원이에요. 서병수 의원이. 그 <clears throat> 경준위원장의 어떻게 보면 열세 명의 대통령 후보들을 갖다가 누구 표현대로, 즉 원희룡 지사, 전 지사 표현대로 이준석 손바닥에 올려놓고 이준석이 갖고 노는 이른바 뭐, <clears throat> 뭐, 뭐라 그러나요? 무슨 흥행쇼라 그러나요? 쇼쇼쇼라 그러나요? 이렇게 함으로써 나야 라고 아마 이준석 씨는 자기 자신을 갖다 부각시키고 싶겠습니다만은 유권자 입장에서 지금 당대표한테 질질 끼고 꼼짝 못하는 그런 대통령 후보요. 안 뽑습니다.
참고로 이천십육 년 당시 새누리당이 폭삭 망한 이유가 뭔 줄 아십니까? 잘 기억해 보시면 그 당시 박근혜 대통령의 청와대 정무수석 현기환 씨였습니다. 현기환 씨는 공천관리위원, 공관위원장, 공천관리위원장 <clears throat> 이한구 공천관리위원장하고 딱 이른바 결탁해서 김무성 대표를 갖다 완전히 뭐 일본식 기자들 표현하면 가라마우리 시켰죠. 완전히 바보 만들었습니다. 심지어는 당 대표조차도, 당 대표조차도 <clears throat> 공관위원장 앞에 와서 심사를 받아야 된다. 그러니 저 같으면 아마 저 김무성, 제가 김무성 대표 같았으면 때려치워라, 나 안 한다 라고 말했을 겁니다. 그러나 김무성 당시 대표는 바로 이한구 공관위원장 앞에 그때 집단 면접이었거든요. <clears throat> 쭉 서서 자기가 제일 선수가 높다고 옆에 다른 후보자들 세우는 가운데 자, 공천관리위원장에 대해서 셋 경례 하고 구십 도 절함으로써 그걸 쳐다보는 국민들로 하여금 가슴을 치게 만들었고, 그랬던, 그랬던 김무성 대표가 옥새 들고 나르샤 하면서 난장판을 벌이는 통에 국민들은 등을 싹 돌렸고 새누리당은 이당이 됐고, 그런 흐름 속에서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 소추되고 탄핵되고 감옥 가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명색이 윤석열부터 최근에 입당한 장성민까지 내가 대통령이 되어서 우리 잘못 가고 있는 대한민국을 바로잡겠다는 사람이 거기서 이준석, 이준석 씨야 나이가 젊고 어리니까 그야말로 저, 저 종편에서 무슨 뭐 토크쇼 하듯이 뭐 자기는 압박 면접하겠다. 그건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그거는 이준석 씨가 이준석 휘하의 당 대변인 뽑을 때 압박 면접을 하던 아니면 저쪽 강남역 사거리에서 국민들 앞에 놓고 생쇼를 하던 그거는 멋대로 하십시오. 그러나 막강한 지금 집권 여당에 맞서서 당, 이 당의 대통령 후보가 되어서 오 년 만에 정권을 되찾아오겠다는 그런 사람들이 거기 앞에 서서 옛날 김무성 씨가 공관위원장 앞에서 이한구 앞에서 했듯이 차렷 경례하고 이준석의 지휘 아래 그 아래서 뭐 예를 들어 각자 춤을 쇼쇼쇼를 한다면은 국민들은 즉시 등을 돌릴 겁니다. 아마 이준석 씨 이렇게 얘기하겠죠. 아, 이십, 삼십 대가 좋아합니다. 이십, 삼십 대가 죄송합니다만은 아무리 많아봐야 오십, 육십, 칠십 대보다 인구수가 작고 이십, 삼십 대 우리가 일부 좀 빼어서 올 수 있는 있겠습니다만은 이십, 삼십 대 거의 압도적 다수가 죄송합니다만은 언필징 자기들이 진보였냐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얘기하죠. 우리가 옛날 이십 대 삼십 대 때 진보가 아니면은 의식이 없는 사람이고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돼서 진보 연양하는 사람은 어, 넋이 어리 빠진 사람이다. 어차피 보수화 되기 마련입니다. 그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이거는 오늘 우리나라만의 현상은 아닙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은 미국도 마찬가지고 과거 그리스도 마찬가지였던 겁니다. 그러니 <clears throat> 괜히 저 잡기 어려운 산토끼 잡겠다고 산지사방으로 노력은 해야 되겠죠. 그러나 그 노력을 갖다 기울이는 것만큼 우선 집토끼부터 단단히 지키는 게 중요하겠죠. 제발 대통령 되겠다는 사람들을 갖다가 이준석 씨 손바닥에 올려놓고 이거 토크쇼하고 뭐 깜짝쇼 하지 마십시오. 거기에 대해서 이번에 백네 명의 국민의힘 의원 중에 열여섯 명의 재선 의원들이 이준석 대표에게 경고하고 나선 겁니다.